중심이 마이너스 3,0인 원이 있고요. 그 옆에 중심이 3,0인 원이 있습니다. 얘네들에서 0,1이라는 점이 그 점을 지나는 직선인데요. 0,1을 대충 요 라인상에 있을 테니까 이런데 0,1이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선을 그었더니 양쪽에서 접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림상으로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0,1이 뭐 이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 처음에 해봐야 되는 건 도형이 과연 그런가 이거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러면 이제 얘랑 얘가 닮음이 되잖아요. 닮음으로 문제를 접근해도 되지만 그럼 아마 수식이 더 지저분해질 거예요. 그래서 점직선 사이거리 공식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저 빨간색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게 되면 y-m x 그 다음에 플러스 1은 0, 마이너스 1은 0이죠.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생긴 직선이 하나 나올 텐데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써봐야 되는 거죠. 써보면 루트 m제곱 플러스 1 분의 <clears throat> 마이너스 3이랑 0을 대입하게 되면 3m 마이너스 1 절대값. 그게 이제 반지름 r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도 써보게 되면 루트 m제곱 플러스 1 그 다음에 3이랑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1. 근데 요거는 반지름이 지금 1짜리죠. 그래서 9m제곱 6m 1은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고, 8m제곱 플러스 6m이 0이니까 m으로 묶어주면 8m 플러스 6이죠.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 될 거예요. 얘는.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3x 더하기 4y 이렇게 되겠고, 0이랑 1 집어넣어서 성립돼야 되니까 빼기 4는 0. 이렇게 생긴 직선이 하나 나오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저기서 r을 이제 찾아주면 되는 거죠. 대입만 하시면 끝이네요. 자, r은 제곱해서 집어넣을 거니까 얼마니? 16분의 8, 4, 4, 16분의 9, 그럼 16분의 25. 거기다 루트 씌웠으니까 4분의 5.
위쪽에도 대입하면 4분의 3이 대입이 되면 마이너스 4분의 9에다가 13 이렇게 되겠네. 여기 절대값 씌웠으니까 5분의 13이 반지름이 되겠어요.